색상은 세 가지예요. 안에 색상만 다른 게 5가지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정리마켓 정코입니다. 수납함, 수납 박스들 가지고 정리하려고 이케아 가서 구매하신 분들 굉장히 많죠. 종류가 너무 많아서 고민이 많이 되셨을 텐데 오늘 한꺼번에 제가 총정리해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주방 옆에 이제 팬트리 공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물건들이 뒤죽박죽 많이 들어가 있죠. 이케아 쿠기스가 작은 게 5,900원, 7,500원, 12,900원인데요. 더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도 있어요. 총 5가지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는데 색상은 세 가지예요. 화이트, turquoise, 그 다음 투명 블랙 색상. 쿠기스 제품은 재질을 보시면 굉장히 두꺼워요. 같은 이케아 거긴 한데 보통의 다이소 제품이나 한센 제품들도 이 정도 두께로 돼 있거든요. 구부렸을 때 이렇게 잘 구부러지는 반면에 쿠기스 이제 뚜껑은 잘 안 구부러지죠. 또 이제 뚜껑에 이렇게 오목한 홈이 있어서 1단 위에다가 2단을 올리시면 이렇게 안전하게 그 위에다 올리실 수 있어요. 지금 뚜껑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요런 이제 간식들 그런 것도 여기 안에다가 싹 넣어서 2단으로 이렇게 적재하면 좋겠죠. 다음 이제 중형 사이즈는요, 앞에 구멍이 나 있는데 이 구멍이 손잡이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을 하나 쏙 이렇게 넣어서 꺼내고 집어넣으실 때 용이하도록 이렇게 손잡이가 돼 있는데요. 지금 소형 사이즈랑 중형 사이즈가 높이가 이렇게 딱 맞는 게 보이시죠? 화이트로 아예 깔맞춤으로 딱 맞춰 놓으시면 아주 깨끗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대형 사이즈인데요. 여기 반투명이라서 오, 여기 안에 지금 카레 여왕이랑 신라면 <laughs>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라벨을 하지 않아도 맨 위에 이렇게 넣으셨을 때 보고 바로 찾으실 수 있겠죠. 대형 쿠기스 제품 같은 경우는 가로가 이제 35cm예요. 지금 요 rack 사이즈가 외경이 지금 40cm 나오거든요. 35cm짜리니까 들어가겠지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여기 내경을 보시면 7cm 정도 기둥 간격이 이제 먹어 들어가거든요. 안에 넣어서 이렇게 돌려야 겨우 놔둘 수 있는데 이렇게 쓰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해당되는 선반의 사이즈 내경을 꼭 확인해서 구매하셔야 돼요. 바리에라가 4,900원, 큰 사이즈는 8,900원이거든요. 색상은 지금 보시는 화이트 톤에 안에 색상만 다른 게 5가지가 있어요. 앞에서 그냥 보셨을 때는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파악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옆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어떠세요? 물건들이 이제 종류가 다를 때 이제 한눈에 보이기도 하고 아이들 방이나 서재 같은 곳에서 잡동사니 정리하기에는 굉장히 좋거든요. 뭔가 서랍에 넣어놨을 때도 여기 지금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물건을 꺼내기도 손이 더 잘 들어가서 좋아요. 큰 사이즈의 이제 바리에라는 쿠기스 이제 대형 사이즈랑 거의 사이즈가 비슷해요. 바리에라 제품은 뚜껑이 없죠. 뚜껑이 없으니까 간장이나 케찹, 뭐 소스통 같은 거 긴 거 저장용으로 보관하실 때 이렇게 높은 것들 저장하셔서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쏙 넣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겠죠.
이케아 리사토르프가 9,900원인데요. 철사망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뭐가 있는지도 한눈에 보이고 통풍도 잘 되겠죠. 그래서 이런 뭐 과자 등도 담을 수 있지만 보통 이제 양파랑 감자 그런 식재료들을 안에다 넣고 통풍 잘 되게 보관할 때 좋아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여기 대나무로 되어 있는데 손잡이로 이렇게 들 수도 있거든요. 이동이 편할 때 이렇게 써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눈에 잘 보이니까 맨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정리해 볼게요. 이케아 수납함들 사서 넣으실 때 이제 꿀팁은 이런 이제 시리즈를 맞춰라. 수납함만 통일하면 그 안에 정리도 훨씬 더 깨끗해 보이거든요. 이케아에 원하는 시리즈가 있으시면 그 디자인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사이즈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 장소에 필요한 사이즈들을 그 안에서 고르셔서 정리함들을 꼭 한번 통일해 보세요. 저희 다음 제품은 삼라인데요. 네, 이게 지금 하나가 아닙니다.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큰 거 안에 삼라 제품은 이렇게 8가지로 사이즈가 다양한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1,800원이고 뚜껑은 따로 해서 이제 1,000원이거든요. 그래서 합치면 이제 2,800원이 돼요. 뚜껑은 그 사이즈별로 가격이 좀 다를 수 있으니 확인하고 구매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깊이가 깊은 이런 제품은 이렇게 이너로 서랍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꺼내고 이제 넣으실 때 용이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또 두 단으로 나눠져 있어서 물건도 나눠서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안에 이너로 넣고 이제 뚜껑도 이제 닫아서 쓰시면 돼요. 보통 베란다 어떻게 정리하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물건들을 그냥 쌓아 놓으니까 굉장히 지저분하고 정신 없으시죠? 베란다나 창고 정리하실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큰 것부터 정리하시는 거예요. 여러 가지 잡동사니들을 큰 물건부터 정리해야 정리를 쉽게 할 수 있겠죠. 계절용품 같은 거 이제 많을 텐데 여기 안에다가 크게 크게 보관하시면 투명으로 돼 있으니까 어떤 것들이 안에 담겨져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금방금방 찾을 수 있겠죠. 지금 뚜껑이 완전히 밀폐가 돼서 위에다가 다른 뭐 작은 물건들도 더 추가로 놓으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중간 사이즈가 있어요. 앞서 얘기 드린 것처럼 안에 2단으로 돼 있어서 이 수납함은 공구를 넣기에 아니면 이렇게 이제 작은 물건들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그런 데에 최적화돼 있어요. 그 다음에 밑에 깔리는 이런 제품들은 저장용품이나 자주 쓰지는 않지만 가끔씩 찾아야 되는 물건들, 그런 것들을 이제 밑에다가 넣어주시면 시스템화돼서 이제 보관하실 수 있겠죠. 다음은 이제 삼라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요. 전자제품 전선이라든지 아니면 가구의 부속품이라든지 잡동사니들이 작은 물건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 작은 물건들 중에서 청소용품들 있잖아요. 조금 작은데 긴 제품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 일렬로 쫙 세워놓고 헝겊이나 걸레들 이렇게 같이 놔주시면 이제 청소할 때 요 하나만 가져가서 청소하시고 그대로 집어넣고 말리고 집어넣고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겠죠. 베란다에 더 큰 물건들이 있을 수 있어요. 텐트랑 이런 이제 공구 같은 거랑 그릴이랑 엄청 크고 이제 무거운 제품들을 넣었는데 제가 이제 들려고 그러면 오, 안 들려요. 너무 무거워요 이거 지금. 아, 그럼 이거 넣어가지고 어디에다 옮길 수도 없고 어떻게 해. 그럴 때 여기 밑에 보시면 바퀴가 있어요. 선반의 제일 아랫단이나 아니면 선반 옆에다가 이렇게 놔주시면 위에다 물건을 쌓으실 수도 있고요. 꺼낼 때는 이렇게 그대로 잡아서 꺼내시면 안에 물건들 꺼내서 그대로 쓰시면 돼요. 웁스노프사드가 1,000원인데요. 이케아의 다이소 대항마로 나온 수납함인데요. 검정색으로 돼 있어서 재질이 안에 보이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아요. 좀 꿀렁꿀렁 거리는 그런 느낌이 좀 있지만 그래도 가격이 싸서 부담이 없는 그런 제품인데요. 차량에 청소하는 그런 제품이나 차량용품들도 베란다에 놓는 경우 많죠. 자주 꺼내 쓰고 그때 금방금방 꺼내 쓰는 것들을 그렇게 이제 정리해 주시면 가성비 좋게 이렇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케아 소케르비트 제품인데요. 1,900원. 여기 뚜껑 달린 제품은 2,900원. 이거 중간 사이즈가 5,900원. 제일 큰 사이즈가 12,900원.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거는 자주 꺼내 쓰는 물건들, 머리끈이나 머리핀 같은 거, 뭐 이제 여자 아이들 거 놓을 수도 있고, 자주 쓰는 장난감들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을 수 있잖아요. 사용도 빈도가 적다. 그럼 이제 안에다가 넣으실 수 있는데 주의하셔야 될 게 옆에서 이렇게 빼려고 하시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빠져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딱 열어주시면 손잡이 잡고 열리는 것처럼 열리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보시면 안에 이렇게 좀 커다란 장난감들도 지금 제가 넣어봤고, 여기 제일 큰 제품에는 큰 인형들을 이렇게 안에다 넣어봤어요. 뚜껑이 달려 있어서 자주 꺼내 쓰는 물건들은 적합하지 않고 실내에 놔둘 때 계절용품이나 취미용품이나 아니면 이런 장난감들 보관하실 때 쓰기 좋아요. 소케르비트의 뚜껑이 달린 제품들은 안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놔두면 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요즘 아이들 좋아하는 신비 아파트가 들어있는데 여기 투명으로 해서 라벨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보드마카나 펜으로 이걸로 신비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신비 아파트 <laughs> 여기다가 딱 보고 이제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일 큰 사이즈는 삼라에서 그때 바퀴 달렸었던 제품 기억나시죠? 그런 것처럼 소케르비트에도 바퀴를 달 수 있어요. 지금 홈이 이렇게 나져 있는데요. 요 이제 바퀴가 5,900원이거든요. 중간에 두 개의 턱이 요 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끼우시고, 됐다. 그대로 올려서 거실에서 놀고 가져와서는 또 보관하고 아주 깔끔하게 이제 장난감 정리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쿠기스 14,900원, 세나 8,900원, 드레니엔스가 12,900원.
림 6,900원인데요. 책장에 이렇게 한 칸에 꼭 맞게 들어갈 수 있도록 비슷한 사이즈로 해서 네 가지 제품이 있어요. 각기 다른 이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림 제품은 신제품이에요. 뚜껑을 열어주시면 안에 지금 볼트너트로 해서 이제 조립을 해놨는데요. 이게 종이로 그냥 돼 있어요. 저장을 하는데 좀 가벼운 제품이나 아니면 서류 제품인데 보관을 오래돼서 자주 꺼내 쓰지 않는 제품들, 그런 제품들을 쓰기에 적합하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아주 깔끔한 디자인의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딱 나와 있는데, 여기 손잡이가 딱 있어요. 넣었다 뺐다 하는 거를 이제 손잡이로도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세나 제품은 똑같이 종이로 되어 있는데 훨씬 더 두꺼운 종이로 되어 있어요. 많이 낭창거렸었던 게 한번 접지도 돼 있고, 그 다음에 두꺼워서 림보다는 훨씬 더 튼튼하게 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얘도 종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책장 제일 하단에 아니면 이런 이제 서랍장 하단에 놓아주시면 이렇게 추억이 되는 이런 물건들 아니면은 그때 필요한 서류들을 꺼내서 쓰시고 보관하시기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세나보다 훨씬 더 튼튼한 거를 원하신다. 제일 처음 리뷰했던 플라스틱 쿠기스 선반이 이 정사각형 선반으로도 나오거든요. 보드게임 같은 거나 아까 전에 앨범들도 더 두껍고 무거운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튼튼하게 쓰고 싶다 하실 때는 이 쿠기스 제품으로 쓰시면 좋으실 거예요. 마지막 제품은 드레니엔스인데요. 메쉬 형태의 이제 철망으로 돼 있어요. 4개의 제품 중에선 가장 튼튼하고 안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금방금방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큰 물건들, 쿠션이나 가방 같은 거 자주 쓰는 물건들을 책장 하단이나 선반 하단에 이렇게 넣어 놓으면 그때그때 꺼내서 쓰기 좋겠죠. 수납함 4가지를 봤는데요. 디자인도 틀리고 색상도 틀리니 책장에 맞춰서, 그 다음에 넣는 이제 물건들의 종류에 맞춰서 그렇게 선택해서 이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드 모르곤이 14,900원인데요. 큰 거 하나, 중간 거 하나, 그 다음에 작은 사이즈 3개에서 총 5개의 수납함이 하나의 세트로 돼 있어요. 수납함 안에 또 이제 분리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도 분리가 되고, 또 이 안에를 또 분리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두 개를 놓아서 이제 분리하실 수도 있고, 또한 이제 뚜껑이 있어서 이렇게 적층 형식으로도 이제 놔두실 수 있으니까 구역을 나눠서 제자리를 이렇게 찾아주시면 그냥 놔두시는 것보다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이케아 수납박스, 수납함들 쭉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종류가 정말 많죠. 장소에 맞는, 각 디자인에 맞는, 용도에 맞는 그런 수납함 꼭 찾아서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케아 수납함이 더 있어요. 옷장 안에도 수납함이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다음 편에 준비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저희 정부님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희 정리마켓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 신청을 기다리고 있어요. 정리 도움이 필요하신 분, 정리를 잘하지만 더 잘해서 자랑하고 싶으신 분 모두 신청 가능하세요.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